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지금부터 르네상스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태동기 르네상스, 즉 르네상스가 어떻게 발생하게 되었는가, 그리고 중기 르네상스, 이 르네상스에서는 대단한 대가들이 3명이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그 대가들을 넘어서기 위한 그 후배들의 노력, 뭐 이런 것들의 후기 르네상스죠.
네.
자, 그러면 태동기 르네상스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중세라는 시대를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었죠. 교황의 권위가 굉장히 셌었고 사람보다는 신중심으로 생각하는. 그런데 그 신중심이었던 그 가치가 왜 인간 중심의 시대로 이렇게 급변하게 되는 것이었을까? 그 이유가 뭘까? 뭐라고?
교황의 타락.
교황의 타락. 맞았어. 이야, 박수 한번 치라. 교황의 타락. 또 혹시 아는 친구?
면죄부.
면죄부의 판매. 그렇지. 그런 것도. 그럴 수 있어. 그렇지. 그러한 어떤 모순들을 극복한 르네상스란 무엇인가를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14에서 16세기 유럽에서 일어난 문화운동으로 고대 그리스 로마의 학문과 지식을 부흥시키고자 하는 움직임이었다. 이 시기를 통해 고전 문학의 가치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었으며 신대륙의 발견, 지동설의 등장, 봉건제의 몰락, 상업의 성장, 종이, 인쇄술, 항해술, 화약과 같은 신기술의 발명이 이루어졌다. 르네상스 정신의 시작은 인문주의 운동이었다. 인문주의가 처음 발생하고 열매 맺은 곳은 이탈리아였다. 1453년 오스만 투르크의 콘스탄티노플 함락은 인문주의 운동을 크게 진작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르네상스 정신은 유럽 전역으로 확대되었고 미술 분야에 가장 두드러지게 표현되었다. 라고 선생님이 간략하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1453년 오스만 투르크의 콘스탄티노플 함락. 요게 뭐냐? 여러분, 로마가 서기 470년경에 로마가 멸망합니다. 그 멸망한 로마는 서로마였어. 서로마와 동로마로 나누어졌던 그 로마 시대에 서로마가 멸망하고 나서부터 그 이후 동로마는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때부터 부흥이 시작됩니다. 동로마가. 그 동로마가 그 이후 1453년, 그러니까 1000년간 지속이 되어지다가 오스만 투르크라는 종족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엄청 큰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서 오스만 투르크는 뭐냐? 투르크족은 무슨 족이냐? 혹시 투르크족에 대해서 압니까?
터키, 터키.
딩동댕, 터키족. 터키족. 맞았어요. 지금도 터키에 살고 있어. 그 종족이. 자, 이 오스만 투르크족은 원래는 중앙아시아에서 살던 유목민이었어. 원래 이름이 뭔지 아니? 우리나라식으로 발음하면 돌궐족이라고 들어봤습니까?
돌궐, 돌궐?
돌궐족?
아니요.
돌궐족 들어봤습니까?
네.
그 돌궐족. 실제 돌궐족의 일부는 우리 그 대조영이 세운 나라 무슨 나라더라?
발해.
발해의 하층 계급을 형성하기도 했었어요. 지금도 터키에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환대를 받아. 그 이유가 뭐냐면 발해라는 그 공동국가 안에서 같은 민족으로 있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 돌궐족이 몽골의 압박에 의해 가지고 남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지중해 연안 있고 흑해 연안 있는 그쪽 남쪽으로 쭉 이동하게 되는데, 이동하다가 누구를 만나느냐? 바로 아랍인들과 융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종교도 개종합니다. 뭘로? 아랍의 종교가 뭐더라?
이슬람?
이슬람교로 개종.
오.
이슬람도 개종을 하고 융화되어서 새로운 리더인 이 오스만이라는 리더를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이 오스만이라는 이 리더가 대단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투르크족도 한번 나라를 가져보자, 이런 생각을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어디를 치면 좋을까? 제일 국가로서 번영하기 좋은 장소가 어딜까? 딱 생각해보니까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수도를 정했던 그 비잔틴 땅, 콘스탄티노플입니다. 콘스탄티노플은 엄청 두꺼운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정말 요새와 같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 오스만 투르크가 여기를 공격합니다. 공격하는데 승리합니다. 왜 승리했을까? 뭘 사용했을까?
신무기.
그렇지, 신무기. 어떤 신무기를 썼을까?
통, 대포.
딩동댕. 총은 아니고 대포. 성벽을 무너뜨리는 강력한 대포를 가져와가지고 공성전을 펼쳤습니다. 결국 그 두터운 비잔틴 제국의 성벽이 무너지면서 이 투르크 종족에게 콘스탄티노플을 내어주게 됩니다. 이때 동로마 제국의 지도층들, 원래 로마에서 살다가 1000년 전에는 콘스탄티누스 대제를 따라서 동로마로 이주했던 라틴인들입니다. 맞습니까? 이 라틴인들의 후손들이 이제 다시 자기네 고향 나라로 돌아갑니다.
서로마, 즉 로마로 돌아가죠. 그지? 이탈리아로 돌아가는. 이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천년간 다른 형태의 종교와 다른 형태의 사회와 다른 형태의 철학으로 이렇게 천년간 지속되었던 그런 어떤 완전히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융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마침 신대륙이 발견되었습니다. 신대륙 누가 발견했더라?
나폴레옹.
나폴레옹이 발견했나?
콜럼버스.
딩동댕 콜럼버스 맞습니다. 콜럼버스.
아메리카 발견한 사람?
그 다음에 지동설이 등장했어요. 지동설.
아, 나폴레옹.
지동설이 누구지? 지동설이 뭐야?
누구지?
지구가
아르키메데스.
지동설.
지구는 둥글다.
돈다.
지구가 돈다. 누가 지동설을 주장했지?
어?
코, 페,
호텔.
누구?
포테이토.
포세이돈.
아, 이거 뭐라고
그거는 바다의 신인데.
포르탄티노.
코페,
포페라리온.
어?
포페리?
코페르니쿠스.
아, 알았죠.
들어봤나?
아, 알아.
알고 있었나?
네, 까먹어가지고.
아, 잠깐 생각이 안 났구나. 오케이. 그 사람. 그 다음 봉건제도가 몰락하게 되고 상업이 성장하게 되죠. 봉건제가 몰락하니까 상업이 성장하는 거야. 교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되고, 이때 또 종이가 발명되어지고 인쇄술이 발명되어지고 신대륙을 발견하기 위해서 갔던 그 백길에 항해술도 엄청나게 발달하게 됩니다. 맞습니까?
네.
자, 인쇄술 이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 누구 방금? 박수 한번 치라, 박수.
어, 누구?
구텐베르그. 구텐베르그.
구텐베르크는
룩셈부르크?
금속 활자를 만든 사람이야.
룩셈부르크?
구텐베르크.
저 GT 먼저
룩셈부르크.
금속 활자.
생각나가지고.
금속 활자를 발명한 이 구텐베르크에서 인쇄술이 비약 발전합니다. 이 인쇄술을 기반으로 해서 켈빈이라는 종교 지도자는 성경책을 찍어냅니다.
아, 그거 교황이 몰락해가지고.
성경책을 찍어내가지고 성경책을 엄청 많이 만들게 됩니다. 옛날에는 성경책을 어떻게 했느냐면 필사본이라 그래가지고 수도사들이 손으로 베꼈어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
엄청난 노동이었지, 그지? 그래서 성경책의 개수도 몇 개 안 됐을 뿐더러 성경책을 가진 자만이 신과 대화할 수 있는 권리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구텐베르그에 의해서 성경책을 많이 찍어내게 되고, 그리고 켈빈에 의해서 그 성경책이 시민들에게 보급이 됩니다. 이래 되니까 교황의 타락을 지탄하고 교황의 타락에 대해서 비난하던 켈빈과 루터의 신교의 신뢰가 굉장히 쌓이게 되고, 신교의 진리 중에 이런 게 있죠. 성경을 읽고 공부를 하면서 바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과 개인이 바로 만날 수 있다. 맞습니까? 세상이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되었다. 그게 바로 르네상스다. 이 중에 미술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발달하게 되는데 재밌는 일이 발생합니다.
피렌체 공의회. 이게 뭐냐면 피렌체라는 그 이 나라의 도시국가에 메디치 가문이라는 이 도시국가를 운영하고 있는 가문이 있었어. 이 가문에서 이런 행사를 하나 만들어. 동방교회와 서방교회의 만남. 주제가 이거야. 동방교회가 뭐야? 저기 동로마에서 있었던 교회들입니다. 동방교회와 서방교회는 완전히 성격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동방교회는 동방정교회라 그래가지고 정치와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가 일치되는 사회였어요. 그 왜냐면 옛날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성 콘스탄티누스 대제로 임명되어지고 자기가 종교 지도자이면서 정치 지도자를 같이 했던 거지. 그리고 서방교회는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는 분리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형태의 어떤 사회, 완전히 다른 어떤 분위기의 사회, 두 사회가 천년간 전혀 교류가 없다가 서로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나가지고 세미나도 열고 토론도 하고 서로의 생각도 교환할 때 엄청 좋은 아이디어와 엄청 비약적인 사고들이 막 발생하게 되는 거지.
두 사상.
그게 융합의 힘입니다. 오케이? 이때 마침 동방교회 이 교회 지도자들은 플라톤 전집을 가지고 서방교회에 선물합니다. 그 전까지 서방교회는 플라톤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어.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에만 치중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플라톤 철학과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이 만나는 그런 형태였다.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 르네상스의 최고의 대가였던 누가?
라파엘로.
라파엘로가 이 그림을 그립니다. 이 그림의 제목이 뭡니까?
아테네 학당.
아테네 학당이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요게 바티칸 성당의 교황이 기도하는 방이 있어. 그 교황이 기도하는 방에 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서명의 방이라는 거죠. 라파엘로라는 르네상스의 대가는 피렌체 공의회가 열려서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만나서 플라톤 철학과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이 융합되어지는 그런 장면들을 자기 나름대로 재해석해서 아테네 학당이라는 제목으로 이와 같은 예술작품을 남깁니다. 여기에 출연하는 사람들 전부 철학자, 유명한 정치가, 기술자, 그리고 종교 지도자 이런 사람들이 여기 다 포진되어 있어요. 수학자도 있어. 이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들, 정말 중요한 사람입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 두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뜻에서 가운데다 딱. 라파엘로가 볼 때 르네상스의 최고의 대가는 이 사람들이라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두 사람을 여기에 모델로 썼어요. 누가 모델이 됐을까?
미켈란젤로?
딩동댕 누구? 박수치라.
우와.
바로 아리스토텔레스를 미켈란젤로의 모습으로 아리스토텔레스를 그렸고, 그렇다면 플라톤은 누구의 모습을 그렸을까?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습을 그렸어.
우와.
박수치라 박수. 그렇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습을 그린 거야. 라파엘로가 생각할 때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는 정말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만큼 위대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플라톤은 철학이 초월적 성향을 가집니다. 이상을 중요시 여기고, 아리스토텔레스는 현상을 중요시하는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르네상스 시대, 르네상스의 시작을 알리는 그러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이 시대는 지금처럼, 지금 우리는 뭘로 고생하고 있어?
코로나.
코로나로 고생하고 있지. 이 시대는 어떤 병으로 고생했을까?
흑사병.
딩동댕 흑사병으로 고생을 합니다. 페스트라 그러죠. 페스트. 페스트가 중세 유럽, 중세 말기 유럽을 휩쓸어버리지. 그리고 유럽의 인구의 3분의 1을 다 죽여버립니다. 페스트가 어디에서부터 출발했는지 아는 사람?
G.
딩동댕. 보경이 맞췄다. 쥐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베네치아라는 도시는 굉장히 교역이 활발한 도시였어. 베네치아에 동방에서 온 무역선 한 척이 베네치아에 딱 정박합니다. 이 정박한 무역선에 무엇이 타고 있었을까?
고양이.
쥐가 한 마리 타고. 페스트균을 보균한 쥐 한 마리가 이 무역선에서 베네치아로 내리는 순간 엄청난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쥐와 쥐 사이에 페스트균이 퍼져나가기 시작하고, 쥐하고 가까이 생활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비말을 통해서 페스트균이 퍼져나갑니다. 이때는 의학이 그렇게 발달해 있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페스트에 대한 대책도 마련할 수 없었어요. 오로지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봐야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인류는 이 흑사병을 극복합니다. 어느 순간 면역이 생기기 시작하고 위생관념이 생겨서 또 페스트를 이기는 방법들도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사병이 물러간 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피렌체라는 도시국가에서는 공모전을 하나 실시. 어떤 공모전이냐면 피렌체에 한 성당이 있습니다. 피렌체라는 도시 한가운데 엄청나게 큰 규모의 성당이 있는데 그 성당에 세례당이라는 부속 건물이 있습니다. 그 부속 건물에 문짝을 디자인하는 그런 공모전이었어요. 이때 공모전 주제가 이거였어요. 이사악의 희생. 이사악의 희생이라는 주제로 30cm 곱하기 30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의 동판 부조 작품을 출품해서 거기에서 1등하는 사람에게 엄청난 상금이 걸려있는 그런 공모전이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예술가들이 여기에 응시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들이 쫙 붙어가지고 최종 엔트리에 두 명의 예술가가 맞붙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브루넬레스키라는 사람과 기베르티라는 사람의 작품입니다. 이 시대에 최강의 엔트리에 붙었던 이 두 사람의 작품, 이 작품 중에 무엇이 1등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브루넬레스키.
기베르티.
둘 다. 저거 이거.
자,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브루넬레스키.
기베르티.
브루넬레스키, 손 들어봐. 브루넬레스키 한 명, 두 명, 브루넬레스키 세 명, 네 명, 다섯.
브루넬레스키.
기베르티 손 들어봐. 하나, 한 명. 손 내리세요. 자, 나머지 뭐야 그럼?
다 둘 다.
두 개 다?
결국엔 못
네.
두 개 다.
골랐다.
도저히 못 가리겠다. 어? 아닙니다, 여러분.
에?
이 중에 한 명이 1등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상금을 여기에서 누가 1등을 했을까?
저 그럼 브루넬레스키. 기베르티.
브루넬레스키.
브루넬레스키.
브루넬레스키가 1등을 했을까? 다 손 들어봐. 여러분 어떤 점에서 브루넬레스키가 1등을 했을 것 같습니까?
왠지 좀 꽉 차 보여요.
어? 더 반짝거려요?
꽉 차 보여요.
꽉 차 보여요?
이름이 길어요.
아, 이름이 길어요? 뭔가 있어 보여요? 기베르티는 어때요?
전 기베르티요.
좀 비어 있어 보여요. 좀 덜 반짝거려요.
덜 반짝거려요?
근데 뭔가 좀 다채로운데요?
뭔가가 좀 다채로워요?
네.
아니야, 아니야.
보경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 진짜라고?
기베르티가 1등을 합니다.
당연히 기베르티지.
기베르티가 1등을 합니다.
하늘 나도 그럴 생각했어.
니도 맞춘 거야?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똑똑하대. 기베르티가 1등을 합니다. 선생님 볼 때는 브루넬레스키의 이 그 부조 작품은 이 강력한 대각선 구도로 가지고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 있는데, 기베르티의 이 부조 작품은 나선형 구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마 사람들에게 저 기베르티의 작품이 좀 더 조화로워 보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기베르티는 이 문짝을 제작할 수 있는 일을 받아낸 거야, 이 공모전으로. 이게 뭘 의미하느냐면 문짝이 완성될 때까지 제작비를 전부 다 대주는 그런 거예요.
와.
생활비까지.
오.
그 돈이 엄청난 거였습니다. 이 문짝 제작하는데 몇 년 걸렸을까?
10년.
3년? 40년. 의외로 한 1개월. 2년.
20년 걸렸습니다.
네?
20년. 문짝 제작에 20년을 쏟아붓습니다. 기베르티가.
20년이나
20년 동안 문짝을 만든 거야.
나 같으면 안 한다 그냥.
나도.
그런데 정말 대단한 게 이 피렌체 정부에서는 20년 동안 기베르티 이 공방에 문짝 제작비를 계속 대줬다는 거야.
그래서 죽으면 어떡해.
20년간. 엄청난 돈 아니겠나 얘들아. 기베르티는 문짝 제작에만 몰두한 게 아니었어요. 문짝을 만들어가면서 제자들을 키웠던 거야. 20년 동안.
오.
수많은 제자들을 키워서 르네상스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뛰어난 예술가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이 기베르티 공방에서. 그 문짝 궁금하지 않니?
네.
안 궁? 궁금?
궁금해요.
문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문짝이야.
별론데?
기베르티의 청동문.
저기 20년이었고요?
원래 요 세례당에 요렇게 문짝이 있는데 이 문짝을 20년간 만든 문짝인데 좀 오래돼가지고 이거 때가 많이 타있지, 그지?
<laughs> 진짜 시간.
근데 이렇게 이제 약품 가지고 닦고 이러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됩니다. 엄청난 문짝을 제작하죠. 이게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전부 회화적인 어떤 부조 작품으로 다 만들고, 테두리도 전부 조각 작품으로 다 만들어냅니다. 특히 여기에 보이는 요 사람 모양의 머리 모양 요런 것들 누구냐면 기베르티 자기 얼굴을 이렇게 조각을 해놨어요. 정말 놀라운 문짝이었죠. 이 문짝 제목이 쌤이 알기로 천국의 문인가 아마 그럴 거야.
저거 건너면 이제 천국인가요?
요거를 따라서 만든 사람이 이거보다 한 200~300년 후에 로댕이라는 사람이 지옥의 문을 만듭니다.
지옥의 문을 만들었어요? 오,
대단한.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이 거기 있죠, 그죠? 그런 거야.
대박디.
자, 그런 거야.
이 사람 멋을 만들었네.
이렇게 생겼어. 그러나 피렌체 정부에서는 2등을 한 브루넬레스키에게도 기회를 줍니다. 우리는 어때? 1등에 가려진 2등은 이름도 모르잖아, 맞지?
네.
그런데 이 피렌체 정부에서는 브루넬레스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네 브루넬레스키, 우리 피렌체의 제일 숙원 사업인 피렌체 두오모 대성당에 돔을 한번 완성해보게 자네가 공부해와가지고 이런 숙제를 하나 던져줍니다. 브루넬레스키는 이 길로 그때 당시 가장 건축이 발달한 도시였던 로마로 건축을 공부하러 떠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건축을 공부해서 특히 판테온 신전을 연구해 옵니다. 판테온이 대단한 돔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 돔을 우리 피렌체에 있는 두오모 대성당에 올려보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연구를 해서 바로 이런 돔을, 이 돔 보이나?
네.
이 돔을 만들어 올립니다. 이게 브루넬레스키의 작품입니다. 원래 미완성된 성당이었어요. 브루넬레스키가 완성을 해서 이런 멋진 모습의 성당을 만들어냅니다. 엄청 큰 성당입니다. 특히 돔 요 위에 보면 요게 전망대입니다. 피렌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예요. 이거는 안에 전망대로 올라가는 계단도 설계해놨어, 브루넬레스키. 브루넬레스키는 자기의 인생 최고의 역작이라고 생각하는 두오모 대성당 옆에 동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아원들이 살 수 있는 선한 자의 휴식처라는 르네상스 형식의 어떤 건물들도 수많은 건축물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이후에 대단한 활약을 한 이 브루넬레스키 그리고 기베르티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 재밌습니까? 이 공모전이 바로 르네상스를 출발시키는 공모전이었다. 이후에 지오토 디 본도네, 마사초, 보티첼리, 도나델로 등의 뛰어난 예술가들이 르네상스 초창기에 예술품들을 만들어내면서 이것을 이어받고 발전시킨 사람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였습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넘어갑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해도 되겠습니까?
예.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